안녕하세요, 티입니다. 오늘도 몰카로 찾아왔습니다. 과연 어떤 사람의 몰카일까요? 유난이가 요즘 컨텐츠를 찍을 게 없대요, 저희 매장에. 그래서 열받아서 오늘 유난이한테 와사비 메로나를 먹일 생각이에요. 5분 뒤에 유난이가 온다고 하는데 <laughs> 그래서 준비해놨어요. 저번에 여자친구가 저한테 와사비를 먹였던 <laughs> 소스가 아직 있고요. 와사비 소스 그리고 메로나까지 준비했습니다. 자, 유난이가 오고 있어요. 저 자식이 컨텐츠 없어서 영상을 안 찍어요. 왔어?
음.
<laughs> 오랜만이다.
여기 시원하네.
여기 시원하지? <laughs> 야, 왜 왔어?
할 게 없어.
<laughs> 야, 프리덤 맨날 찍잖아.
그거는 이제 잘 나오니까.
이제 뭐 어떤 컨텐츠 찍으려고 있어?
여기서 찍을 게 없어.
유난이가 저희 카페에 영상을 찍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여자친구가 잘 봐야 돼요. 알았어요?
내가 잘 봐줄게.
잘 봐야 돼요. 예.
내가 했던 몰카를 오빠가 또 성공해야지.
그래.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와사비, 예. <laughs> 그리고 메로나죠. 아, 이거 냄새 오신다 이거. <laughs> 자, 메로나에 자, 와사비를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거 펴발라야지 티가 안 나.
아, 그래?
그래야지 내가 오빠를 속인 게 이거 펴발라야 돼.
됐어.
듬뿍 듬뿍 발라.
자,
살짝 녹았다 해.
살짝 녹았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완성됐어요. <laughs>
뭐야, 뭐예요?
영상 찍고 있어.
유난아, 메로나 사왔다. 이게 살짝 녹았어. 여름이라. 내가 뜯었거든. 내가 가져갈게. <laughs> 아, 내가 아이스크림 가져갈게. 야, 이거 맛있어. 좀 녹았어. 녹았어.
많이 넘어가.
아니야, 녹았어. 먹어봐, 맛있어.
아, 잠깐. 씨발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지금 전화로 왔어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몰래카메라입니다. 얼음을 엎어버릴 거예요. <laughs> 여기다가 <laughs> 제가 오는 순간 여기 위에다가 엎어버릴 거예요. <laughs> 기대해주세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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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미쳤어! 오, 씨발.
자, 몰래카메라 성공!